별빛이 다가오는 내 작은 가슴 잠 못 이뤄 찾아왔네 그 집 앞. 예. 두근거린 내 창가에 슬픔만 더해와 혼자 몰래 울고 가네 그 집 앞. 꽃잎으로 새겨버린 이름 이름 고요하게 찾아왔네 그 집 앞. 대답 없는 내 창가에 아픔만 밀려와 웃으며 돌아서네 그 집 앞. 이제 다시 다시 다시는 너를 생각 말아야지. 돌아올 수 없는 지나간 시간인걸. 이제 다시 다시는 울지도 말아야지. 어차피 잊어야 할 슬픈 기억인걸. 그 집 앞, 음, 음, 난 아직 떠날 수 없어. 그 집 앞, 음, 음, 난 너를 지울 수 없어. 그 집 앞, 음, 음, 난 아직 떠날 수 없어. 눈물 속에 서성이네 그 집 앞. 예. 수. 이제 다시 다시는 너를 생각 말아야지. 돌아올 수 없는 지나간 시간인걸.
이제 다시 다시는 울지도 말아야지. 어차피 잊어야 할 슬픈 기억인 걸. 그 집 앞 난 아직도 날 순 없어. 그 집 앞 난 너를 지울 순 없어. 그 집 앞 난 아직도 날 순 없어. 눈물 속에 서성이네 그 집 앞. 헤이! 머리 흔드는 걸 좋아하시죠? 했잖아, 했잖아. 왜 그래 단장님? 하, 스, 하, 마이크. 나게 살 거야. 멋지게 살 거야. 어차피 사는 세상, 예. 하루를 살아도 내 사랑, 백 년을 살아도 내 사랑. 나는 나는 여러분이 좋더라. 이제부터 봄나게 살 거야. 길을 가지 가지만 먹물에도 큰 소리치며 살게 할 거야. 따라와 따라와 다 내가 해줄 거야. 따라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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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무 걱정하지 말고 따라와. 하루를 살아도 멋지게 살 거야. 봄나게 살 거야. 예.
봄나게 살 거야. 멋지게 살 거야. 어차피 사는 세상 천년을 살아도 내 사랑, 백년을 살아도 내 사랑, 나의 맘을 여러분 잊혀줘라. 봄나게 살 거야. 힘들게 살게 할 거야. 힘들지 살게 할 거야. 따라와 따라와 다 내가 해줄 거야. 따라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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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무 걱정하지 말고 따라와. 많이 살아도 멋지게 살 거야. 봄나게 살 거야. 봄나게 살 거야. 내 사랑은 먹물 같아요. 해가 뜨고 달 뜨네. 하루하루 돌고 돌아 내 사랑은 제자리니까. 알랑강 전해지는 야 아야야야 아야야야 내 사랑인데 맺지 못할 사랑이면 떠나가야지. 내 사랑은 먹물 같아요. 내 사랑은 먹물 같아요. 해가 뜨고 달 뜨네.
하루하루 돌고 돌아 내 사랑은 제자리니까. 잘났건 못났건 못났건 잘났건 정지훈양 아야야야 아야야야 내 사랑인데 맺지 못할 사랑이면 떠나가야지. 에이! 내 사랑은 먹물 같아요. 잘났건 못났건 못났건 잘났건 정지훈양 아야야야 아야야야 내 사랑인데 맺지 못할 사랑이면 떠나가야지. 내 사랑은 먹물 같아요. 내 사랑은 먹물 같아요. 옆에서 아주 북을 치니까 붕붕 울려버리네.
어? 사람이 여기서
예.
아, 야, 나, 얘, 나를 살대령이야?
공연, 공연만 잘한다고 하는 게 아니야. 노래만 잘한다고. 저런 걸 봐야지, 씨. 안 보이냐?
어디?
저기! 이런, 씨.
아, 아, 아.
아유.
Thank you 언니 감사해요. 언니 감사해요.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Thank you, 대전 천사님.
아, 아 대전 천사님. 아, 아 진짜.
어떻게 가르쳐줘야 되나? 죽겠네, 아주.
꼽고 일단 꼽고.
그래요, 잘 꽂아.
어, 내가 원래 잘 꼽아.
아우, 씨, 노래, 노래만, 노래만 꽂히고 이상한 소리 하고.
내가 꼽는 내가 꼽는데 쉽다요.
야야야야, 또.
아.
야, 언니가 저기, 저기, 대전 사는 너가 아까 막 준다 그러니까 이거 먹고 떨어지라고 준 거야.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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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이거만 막 떠. 어디 되냐?
그러면 또 그러면 또 주겠네.
너하고 저기, 야, 너하고 봐봐.
어.
저렇게 빙이라고 상대가 되니?
아, 나는 여기 거시기가 이쁘잖여, 전이보다.
아, 네가, 네가 언니를 봤냐?
나는 전원주택이 참 좋아. 인테리어까지 해가지고.
전원주택이야?
음. 아, 스, 예. 저기 고장난 벽시계. 나는 안 고장난 벽시계. <laughs> 해. 어. 감사합니다. 세월아 너는 어찌 돌아도 없는데 아씨 <laughs> 나를 속인 사람보다 네가 더 약속하더라. 한두 번 사랑 앞에 울고 났더니 저만큼 가버린 세월 고장난 벽시계는 멈추었는데 저 세월은 고장도 없네. 아, 예. 청춘아 너는 어찌 모른 척하고 있느냐. 아싸! 나를 버린 사람보다 네가 더 무정하더라. 예. 뜬구름 쫓아가다 돌아봤더니 어느새 흘러간 청춘 고장난 벽시계는 멈추었는데 저 세월은 고장도 없네. 고장난 벽시계는 멈추었는데 저 세월은 고장도 없네. 예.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아싸 가오리. 감사합니다.
눈을 크게 뜨라니까는.
오, 이제 눈이 갑자기 시력이
누가 줬어?
저기 저기 잘생긴 오빠.
좋아졌어. 시력이 좋아졌어.
아유 참.
눈을 크게 떠.
눈?
다 뜬 건데요, 이거?
왜? 다 듣는 돈 준 집가는 잘생겼다리지?
다 뜬 건데.
어, 빛, 빛이 나잖아, 빛이. <laughs> 빛이 막나, 빛이. 반짝반짝 빛이 나. 아.
저분은 화투를 치면 돈을 맨날 잃어.
왜?
왜냐면 여기 비치거든.
아, 저랑 기타로 고스톱 쳐요. <laughs> 고스톱 쳐요, 저랑.
진짜.
점백 쳐, 점백.
아니 우리가 노래도 안 해도 내가 힘들어 죽겠어. <laughs> 나 오늘 안 할 거요.
귀가 너무 힘든가 봐. 귀가 힘들대.
귀가?
어, 귀 언어 때문에 언어 때문에.
어.
어, 어.
언어 때문에? 아유, 씨. 세 발을 피워, 지금 하는 거는.
야, 이, 여기는 여기 오신 분들은 지금 그런 거 해도
내가 뭐 했는데 한 게 없어, 나는.
여기 오신 분들은 그런 거 하면 안 돼.
아니, 한 게 없다니까.
여기 여기는 난장이 아니야. 지금 그 할아버지 이 할머니들이 다 해놓고 여기 봐봐. 다 저 서울대학교 나오고 그러신 분들 있잖아.
아이, 조용히 해. 나는 싱크대 나왔어. 몰라. 서뚜껑 까라고 알랑가 모르겠네.
저 저봐 저 북한에서 넘어온 지 얼마 안 되셨으니까 그런 거 하지 마.
어, 저, 저 뒤, 뒤에 선글라스 오빠 되게 멋있다.
선글라스.
안경 쓰신 분.
아니 또 또 꼴떡 된다. 아니라 그랬지 내가.
나 원래 껄순이야. 내 원래 소원이 부, 부평놈 다 따먹는 거였는데. 하나, 둘, 자, 자. 골목길 지나 길모퉁이 돌아서면 내가 탔던 그 노래방. 헤이! 기타가 리듬에 맞춰 신나게 춤을 추고 헤이! 딩동댕 그 노래방 따라해. 너와 함께 부르던 그 노래 슬픔과 울리는 멜로디 아사 눈물방울 뚝뚝 떨어진다. 그 사람 내가 알고 슬퍼 빙글빙글 돌아가는 노래방 이런 내 맘 알고 있을까. 오늘도 신나게 돌아가는 딩동댕 그 노래방. 아싸 가오리 아싸 스윗. 골목길 지나 길모퉁이 돌아서면 내가 찾던 그 노래방 그 사람 리듬에 맞춰 신나게 춤을 추는 딩동댕 그 노래방. 신나게 너와 함께 부르던 그 노래, 슬픔 가득 리듬 멜로디, 눈물방울 뚝뚝뚝 떨어진다. 그 사람이 보고 싶어. 빙글빙글 돌아가는 노래방, 이런 내 마음 알고 있을까? 오늘도 신나게 돌아가는 딩동댕 그 노래방, 오늘도 신나게 돌아가는 딩동댕 그 노래방, 내 맘을 그 노래방. 허수 예. 나는야 당신의 사랑에 나무꾼 열 번 찍어 안 넘어가면 백 번 천 번도 찍을 수 있어. 내 옆에 당신만 있어주면 무엇이든 더 할 수 있어. 좋다. 나무도 인생이란 나무도 행복이란 믿음의 나무도 멋있게 키워서 내 품에 안고 가 당신 품에 안겨주고 싶어. 나는야 당신의 사랑해 나무꾼. 열 번 찍어 안 넘어가면 백 번 천 번 더 찍을 수 있어. 내 옆에 당신만 있어주면 무엇이든 다 할 수 있어. 사랑이란 나무도 인생이란 나무도 행복이란 믿음의 나무도 멋있게 키워서 내 품에 안고 가고 당신 품에 안겨주고 싶어. 나는야 당신의 사랑에 나무꾼. 나는야 당신의 사랑에 나무꾼. 숨찬대. 뛰어서 숨차. 숨 사는 게 뭐 별거 있더냐. 요가 먹고 살면 된 거지. 술 한 잔에 시름을 털고 나털 웃음 한번 웃어보자 세상아. 시계 바늘처럼 돌고 돌다가 가는 길을 잃은 사람아, 미련 따윈 없는 거야. 후회도 없는 거야. 아, 아, 세상살이 뭐 다 그런 거지 뭐. 헤이! 돈이 좋아 여자가 좋아 술이 좋아 친구가 좋아 싫다하는 사람은 없어. 너도 한번 해보고 나도 한번 해보자. 시계 바늘처럼 돌고 돌다가 가는 세월 잃은 사람아, 미련 따윈 없는 거야. 후회도 없는 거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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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상살이 뭐 다 그런 거지 뭐. 세상살이 뭐 다 그런 거지 뭐. 헤이! 차렷 경례. 헤이! 스! 보러 와요 날 보러 와요 날 보러 와요 날 보러 와요 날 보러 와요. 오오오오오. 외로울 때 나를 보러 오세요. 울적할 때 나를 보러 오세요. 깊은 밤 잠 못 들 땐 삐삐를 쳐요. 삐삐 알아? 삐삐? 외로움은 멀리 던져버려요. 서러움을 잊고 웃어보아요. 포근히 아픈 마음 감싸드릴게. 예. 가진 것은 없어 마음뿐이야. 거짓 없는 마음 하나 당신께만 드리겠어요. 힘없이 드리겠어요. 외로울 때 나를 보러 오세요. 울적할 때 나를 보러 오세요. 기쁜 밤 언제든지 보러 오세요. 예. 안 무너져. 나나나나나나나나나나나. 긴장하지 마세요. 긴장을 풀어요. 나나나 나나나나나나나나나. 가진 것은 없어 마음뿐이야. 거짓없는 마음 하나 당신께만 드리겠어요. 아낌없이 드리겠어요. 외로울 때 나를 보러 오세요. 울적할 때 나를 보러 오세요. 오오오 언제든지 보러 오세요. 날 보러 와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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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 지금까지 쏘맥이였습니다.
자리야 인사.
차렷 인사.